진짜 왜 자꾸 쫓아오는 거야? 아, 아, 왜 자꾸, 아, 진짜. 진짜, 아, 왜 자꾸 따라, 아, 진짜, 아, 왜 자꾸 따라오는 거냐고!
에이미, 너 학원 가는 길 아니야?
맞아.
나도 학원 가는 길이야. 우리 같은 학원이잖아.
아, 그러네. 아, 그럼 붙지 말고 거리 두기 하면서 오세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인데.
아, 오빠.
왜?
요새 학원 가는 이 길목에 무서운 일진 형들 나타난다던데. 아, 무섭다. 이 길로 안 가면 지각인데?
아, 나 그것 때문에 무서운 거야?
안 무서워?
아니, 내가 저번에 장민철이랑 여기 가다가 일진 형들 여섯 명 만났거든.
어.
그래서 나랑 장민철이랑 육 대 이로 붙은 거야.
그래가지고?
뭐 그래가지고 뭐야, 우리가 그냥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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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렸지?
아, 육 대 이로 똥을 쌌어?
어? 뭐래?
누가 이겼어? 많이 싼 사람이 이긴 거야? 그럼 오빠가 이겼겠네. 마주보고 육 대 이로 푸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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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슉.
어? 아니, 육 대 이로 붙어갖고 우리가 이겼다고. 야, 오빠가 믿고 따라와. 네, 뭐.
오빠!
어?
아, 빌려줘.
어.
아, 더워. 빨리 갚을게, 갚을게.
없어. 오빠 저기 봐. 학폭? 그, 그 일진 형인가 봐. 오빠, 우리가 가서 도와주자.
어?
아니, 오빠 저번에 만나서 육 대 이로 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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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겼다며.
그건 사실 어몽어스야.
뭐?
지나가는데 그 형들이 우리한테 한판 하자고 해갖고 우리가 둘이 impostor하고 거의 여섯 명 푸식푸식 해갖고 이겼다는 얘기지. 싸움이 아니야.
아, 진짜. 아, 어떡해. 이 길로 가야 되는데 지각인데.
아, 몰라, 도망가자. 아, 도망가자고.
아, 뭘 도망가. 안 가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아, 진짜.
야, 왜 이렇게 시끄러? 야, 거기 뒤돌아보고 있는 애들, 위에 보고 있는 애들, 인사하는 애들, 야, 가방 메고 있는 애들, 어, 웃기게 생긴 애들, 웃기게 생긴 애 둘.
우리구나.
우리구나.
네?
네.
<laughs>
<laughs>
야, 넌 가, 이씨. 돈은 무슨, 아우, 저, 빨리 와, 빨리.
왜, 왜, 왜 그러세요? 어?
아, 씀 아저씨! 아,
아이씨, 흔한남매, 또 니네야?
아, 아저씨, 근데 왜 교복을 입고 있어요? 교복 뺏었어요?
나 고딩이야.
응? 고등학생이라고?
너무 사갔다.
수염이 났다. 오.
흔한 거 일진이야.
요새 여기서 돈 뺏는 깡패 일진이 씀 아저씨였어.
어떡해.
아, 잘됐다. 마침 돈 뺏고 있었는데 니네 돈 뺏으면 되겠네. 지금까지 내가 말로만 했지? 오늘은 각오해.
오빠, 우리 돈 뺏을 건가 봐. 무서워.
에이미, 걱정하지 마. 절대 돈 뺏기지 않을 거야.
어쩌려고?
아저씨!
뭐?
돈 필요해요? 여기 있어요. 봤지? 뺏긴 거 아니다. 내가 준 거다.
어, 진짜네. 진짜 안 뺏겼어.
아저씨, 그럼 저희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장난하냐?
아, 저희 돈 없어요. 아, 그리고 학폭은 나쁜 거예요.
맞아요.
오케이, 안 되겠다. 니들 오늘 좀 맞자.
자두 사시오!
응?
자두 사시오! 자두 사시오! 자두 사시오! 이 자두를 먹으면 자두 자두 피곤하다오! <laughs>
저 형은 사오정처럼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오호정, 호정이 형이잖아.
우리 동네 포장이야!
저 형이 저번에 씀 아저씨 참교육했었잖아. 형!
자두 사시게요? 자두 몇 개 드려? 몇 개?
아, 한 개만 주세요.
한 개?
네.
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 살 거야?
아, 이게 이제 호정이, 호정이 저희예요. 저희 기억 안 나세요?
어, 글쎄요. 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에이미와 으뜸이요.
에이미가 어떠냐고? 너 예전에도 물어봤었잖아. 그래서 내가 어, 얘는 어, 안 되겠다 이렇게 했었잖아.
그때는 죄송했어요.
괜찮아, 다 잊어버렸어. 근데 너희들 여기서 뭐 하고 있어?
형, 그게 아니라 여기 씀 아저씨가 저희 괴롭혀요. 씀 아저씨.
스바라시! 스바라시! 하지메마시네 와타시와 곤니치와 데스 도쿠도와 코리아 땅.
뭐라는 거야, 습 아저씨.
스바라시 그때 일본 분이셨잖아.
맞아요. 형이 물리쳤잖아요.
그래, 일본 분이 왜 또 왔어? 왜?
야이씨,
도쿄 올림픽 준비해야 됐을까?
습 아저씨 니네가 부르는 거고, 나 흔남고 전기톱이야.
어떡하면 좋아? 흔남고 변기통이래! 아까부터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했는데 이 변기통 아저씨 때문에 그런 냄새가 나나 봐. 아우, 변기통, 아이, 변기통!
역시 호정이 형.
시작됐어. <laughs>
아, 진짜 뭐라는 거야. 전기톱이라고, 전기톱.
그래, 변기통이라고. 나도 똑똑히 들었어. 니들도 들었지, 변기통.
네.
아, 진짜 이거 나 화나면 다 썰어버린다고.
어떡하면 좋아? 화가 나면 다 싸버린대.
아, 안 되겠다.
싸지 마세요, 싸지 마세요.
저기, 자, 자, 여기, 자, 자, 여기 딴 데 싸지 말고 여기다 싸.
아이, 잠깐! 뭘 싸, 뭘!
이 싼 다음에 그냥 놓고 가면 안 돼. 이렇게 잘 접어서 네가 가져가. 알았지, 변기통? 어. 아니 근데 스바라씨랑 너희들이랑 뭐 하고 있었어?
저희 괴롭히고 있었어요.
뭐 괴롭히고 있었다고? 이, 이, 이 나쁜 스바라씨가?
아, 그냥 못 본 척하고 가.
뽀뽀 쪽 하고 가라고?
갑자기 브로맨스야.
어, 여기가 못 보래!
그럼 어디다 입에다 하라고?
아!
아유, 난 못하겠는데.
야, 야, 야! 진짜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나 중학교 때 얘기를 해줘야겠구만. 나 흔남중학교 부엌칼이야! 부엌칼이라고!
어떡하면 좋아. 흔남중학교 보컬이래. 어디 있었어? 에스엠에 있었어? 제이와이피에 있었어? 제이와이피 노을정 돌아다니.
아! 진짜, 야, 무슨 내가 보컬이야! 부엌칼이라고!
그래, 보컬이라고. 그 노래 부르는 사람. 아이고, 노래 한번 불러줘봐. 노래 엄청 잘하나봐. 노래해, 노래해, 노래해.
아, 진짜 이것들이, 아, 많이 컸네. 아주 많이 컸어!
마이크 없어? 마이크가 없어서 못한대. 아... 내가 이렇게 해줄게. 이걸로 해. 한 곡 해봐 빨리 이걸로.
아, 이거 뭐야?
한 곡 하라.
야, 씨, 확 비틀어줘!
비트 넣어줘? 어? 아! 큐! 큐!
작년에 왔던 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것들이 그냥 피 철철 흘리고 싶어?
뭐라고? 피처링을 해주고 싶어? 가수 피처링도 하나 봐.
어.
피처링 누구 누구 피처링 해주고 싶어?
아유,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랑도 이렇게 친분이 있나 봐. 아이유 사인 좀 받아다 주면 안 돼?
아, 진짜, 진짜, 이거 확 다 부술까?
아!
부술까?
버스커! 버스커! 버스커 버스커! 들리는 샴푸 속에서 뭐지? 잘 모르겠네. 아이 빨리 그러면 또 누구 제일 유명한 사람 피처링 누구 제일 유명한 사람 말해봐!
너희들 가! 가!
레이디 가가! 레이디 가가!
대단해, 대단해. 쌤 아저씨 월드스타였어.
야, 야, 야!
아, 왜 그러세요?
얘네 돈 뺏고 있었다고. 아, 안 되겠다. 너 돈 줘.
어? 뭘 달라고?
돈!
돈을 달라고? 아, 근데 저 돈이 없는데.
그래. 너무 불쌍해 보이니까 줄 수 있는 만큼만 줘.
뭐라고요?
줄 수 있는 만큼만 줘.
알겠어요. 잠깐만요. 여기 있어요. 주스 있는 만큼. 주스가 이만큼 뺏겨서 아까 두 모금 먹어가지고 죄송해요. 드셔.
아, 야! 장난하나. 돈 얼른 갖고 오라고!
얼음 가져오라고?
아, 얼음. 아, 까탈스러워.
야, 안 되겠다. 니 다 따라와. 다 따라와!
더 따라오래, 더 따라오래.
아, 더 따라와.
아, 얼음이랑 같이요?
가득 따라와, 가득. 어, 얼음이랑 같이. 아, 워낙 까탈스러워가지고.
아, 진짜 각소리 아저씨 진짜.
야, 씨, 어디가, 이. 아, 진짜 뭐라는.
아니, 아저씨가 이거 더 따라오라가지고 애들이 착하게 더 따라오는데 아저씨 왜 그래 도대체? 어? 순아 아저씨 왜 그러는 거야? 얼음도 달라 그러고 피처링 하죠. 노래도 제대로 붙이지 않고 뭐 하자는 거야 진짜 이 아저씨가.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씨. 말도 안 통하고, 씨. 아, 내가 잘못했어. 그만 좀 해. 아이, 뭐라는 거야. 말도 안 통하고, 씨. <laughs> 미치겠네.
아저씨가 저희 돈 뺏어갔잖아요. 돌려주세요.
그래, 네가 잘못했네. 돌려줘.
어, 이거 돈?
그래, 빨리 돌려줘.
그리고 아까 저 친구 돈도 뺏었잖아요.
내 돈도 줘.
오,
됐지? 나한테 이제 그만해. 다시는 마주치지 말자. 아, 진짜.
오,
어, 잠깐만. 쟤, 쟤 왜 그냥 가는 거야, 스바라 씨?
오,
호정이 형이 스바저씨와
학폭을 물리쳤어.
내가? 예! 뭔지 모르겠지만 기분 좋다. <laughs>
폭력 멈춰!
잠깐만. 폭력 멍청?
멈춰요!
멈춰, 멈춰. <laughs>
아, 여기가 싸구나. 오호, 이거 알려줘야지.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